네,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문화예술협동조합 곁애가 되었고요. 사실 그 이전에 이천팔 년부터 지역에서 배꼽 빠지는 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. 그 공간에서는 어, 문학을 매개로 해서 마음이 좀 아픈 청소년들과 함께 상처를 문학으로 시로 승화시키는 작업, 그런 활동들을 주로 해왔었습니다. 시테라피가 소수의 아이들에게만 진행할 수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아이들이 마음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어서 좀 다수의 아이들에게 간접적으로 어, 치유의 에너지가 좀 가닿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테라피 치유를 테마로 한 공연을 또 기획을 해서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어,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가 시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시를 노래로 만들고 시를 대사로 만들어 갖고 한편의 시를 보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을 많이 주려고 좀 노력을 했고, 어, 배우들도 그렇고 다른 스태프들도 그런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저희가 작품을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
테라피를 아이들하고 진행을 하면서 십수년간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혼자서 혹은 시라는 영역만 가지고 아이들을 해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리고 소수의 아이들이 아니라 이제는 밀도가 너무 많아져서 이제 좀 두렵다는 느낌, 그리고 시기가 코로나 시기가 딱 이렇게 닥치면서 사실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문제들에 대해서 어, 되게 두려운 마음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예술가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맞다 싶어서 그런 테라피의 기저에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제가 이제 써낸 눈물이 방긋이란 시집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시집을 기저로 해서 예술가들과 함께 치유를 기반으로 한 극본을 써, 쓰고 그것들을 공연으로 올린다면 그런 치유의 메시지가 어, 모두가 한 마음이 돼서 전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 아이들도 어렵지만 예술가들도 사실 힘든 시기잖아요. 그렇지만 사회나 세상에 기여를 하면서 어, 이렇게 치유의 메시지를 갖고 있고 누군가를 좀 빛내고 아픈 곳을 어루만지면서 자기 예술을 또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는 저희에게 대단히 희망적이고 행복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예술가들이 지속적으로 어, 좋은 일을 하면서 네, 오래도록 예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또 한편으로 갖고 있습니다.
엄마 어디야? 얼만큼 갔어? 마음이 덜 아프지도 않았다. 떠나보내는 마음을 준비한다는 건 무엇보다 엄마 따라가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많이 든다. 아빠도 나도 눈물 꼭지 잘 접고 살아. 엄마 마음 안 좋을까 봐.
곁에 곁에 곁에에서 뭔가 더 이게 넓어졌으면 좋겠어요. 이제 뭐 다 함께 곁에가 막 플러스 플러스 돼갖고 다 함께였으면 좋겠고, 그만큼 이제 남도 뭔가 남의 곁에 많이 있으려고 하는데 우리 곁에가 자기 곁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. 곁에 힘내세요. 화이팅!
지금 하고 있는 일들, 그래서 덜 아픈 사람들이 좀 덜 했으면 좋겠고, 좀 어, 하루하루 좀 괜찮았으면 좋겠고, 그래서 각자 예술가들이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데 그러다 외로울 때는 또 다른 이들 곁에서 함께 네, 그렇게 또 치유를 받고, 네, 그렇게 자연스럽게 순리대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.